자, 22학년도 수능 4번 되겠습니다. 자, 국제정치의 본질은 권력투쟁이다. 자, 국제관계네요. 자, 국제정치의 특징은 권력투쟁이다. 그래서 뭐야? <laughs> 권력관계로 다 설명을 하는 거죠. 힘센 국가가 약한 국가를 막 괴롭히고 막 이렇게 된다는 거야. 권력은 국제정치에서 최상이라고 인정되는 가치이다. 정치적인 정책은 권력을 유지하거나 확장하거나 과시하기 위한 목적에서 추진된다. 뭐라고 한다? 현실주의라고 하죠. 국제사회 평화는 국제연맹을 통해서 달성. 국제연맹 보자마자 아! 누구죠? 칸트죠, 칸트. 국제연맹은 모든 전쟁의 영원한 종식을 추구하고 국가들의 자유를 보호하고 지속하는 데만 관여한다. 기억. 국가 간 힘의 균형으로 국력 경쟁이 종식될 수 있다. 자, 이거 헷갈릴 수 있는데 현실주의에서는 힘의 균형으로 평화를 얻는 것 맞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영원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힘의 균형이란 건 또 금방 깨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가 간 힘의 균형으로 국력 경쟁이 종식되진 않습니다. 힘의 균형은 일시적 평화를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틀렸다. 니은, 평화조약은 어떠한 정쟁 상태도 종식시킬 수 없다. 평화조약은 두 국가들끼리 하거나 뭐 물론 다자간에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평화조약을 통해서 뭐 어떠한 전쟁 상태도 종식시킬 수 없습니까? 아니, 그 전쟁 상태 지금 당장 전쟁하고 있는데 평화조약을 맺으면 그 전쟁은 일단 끝나잖아. 그래서 어떠한 전쟁 상태도 종식시킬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디귿, 이방인이 갖는 환대의 권리는 조건부적으로 보장된다. 자, 저기 뭐니? 칸트의 영구평화론의 확정조항 세 번째가 뭐야? 세계시민법은 보편적 우호 조건에 국한한다. 그 보편적 우호 조건이 바로 뭐야? 환대권이라 그래요. 환대권. 이방인, 낯선 사람이, 즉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함부로 가두거나 함부로 내쫓거나 하지 않는다는 게 환대의 권리입니다. 환대권, 웰컴 한다는 거지. 그렇지만 그건 무조건적일까요? 아닙니다. 어? 뭐야? 테러리스트들이 왔는데 환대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평화롭게 처신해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는 겁니다. 평화롭게 처신하는 한 그들의 어떤 그들을 함부로 가두거나 내쫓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건부적으로 보장되는 것이 맞습니다. 무조건적이 아니에요. 조건부적입니다. 리을, 국제사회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 그치? 현실주의에서는 세력 균형이고요. 칸트에서는 국제연맹을 만들어서 국제사회 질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거죠. 정답은 몇 번이다? 5번이 되겠습니다.